안녕하세요. 등산 패밀리입니다. 체력 약한 초등생도 갈 수 있는 산을 소개하고 있어요. 오늘 나레이션은 첫째 엉이가 맡았어요. 오늘 소개해드릴 산은 관악산 서울공대 2시간 40분 코스예요. 관악산은 높이가 632m이고 서울시 관악구와 과천시 사이에 있는 산이에요. 오늘 코스는 서울대 공대에서 출발해서 정상까지 갔다가 원점 회귀하는 코스예요. 내비게이션으로 서울대 건설환경종합연구소를 찍고 가시면 돼요. 대중교통으로는 서울대 입구역에서 버스를 타고 건설환경종합연구소에서 내리시면 돼요. 시작 고도는 222m이고 최고 고도는 640m, 누적 고도는 382m예요. 이 내용은 등산 어플 트랭글에서 기록한 내용이에요. 저희 속도 기준으로 2시간 40분 정도 걸렸고 4.2km를 걸었어요. 건설환경종합연구소 근처에 주차를 하고 바로 들머리로 들어갔어요. 등산로 입구에 화장실이 있지만 깨끗하지는 않아요. 등산로 안내가 잘 되어 있어서 길을 찾기는 쉬워요. 사람들이 가는 곳으로 따라가셔도 돼요. 저희는 이곳에서 연주대 방향으로 갔어요. 이날은 계곡에 물이 참 많았어요. 물소리를 들으며 힐링이 되는 시간을 가졌어요. 돌 계단길도 올라가고 데크 계단길도 걸어 올라갔어요. 경사도가 급한 곳에서는 천천히 호흡을 조절하면서 올라가요. 꾸준히 올라가면 갈림길이 나와요. 저희는 연주대 방향으로 갔어요. 이곳에서 직진해서 올라가면 바위를 타고 올라가야 하고 여기서 기상 레이더 관측소 오른쪽으로 내려가면 편안한 길로 갈 수 있어요. 그러면 이런 공터도 나오고 이제 마지막 계단을 걸어 올라가요. 전망대에서 정상석 쪽이 보이네요. 이제 정상에 도착했어요. 이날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 멀찍이 인증사진을 찍었어요. 저 멀리 멋진 전망도 구경하며 땀을 식혀요. 그리고 한쪽 자리에 앉아서 준비해온 과일과 김밥을 먹었어요. 이제 왔던 길로 돌아와서 등산을 마쳤어요. 등산을 마치고 학생회관에 가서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먹었어요. 운동을 하고 먹으니까 정말 맛있어요. 여러분도 부모님과 관악산에 꼭 한번 가보세요. 강추해요. 등산 기록은 아래 본문 블로그에 정리되어 있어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